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너무너무나 사랑합니다. 네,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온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대심방 기간이었습니다. 대심방을 하면서 음, 각 가정을 돌아보는데 대심방 기간 동안에 어느 가정을 이렇게 심방을 했습니다. 어, 그 집사님 댁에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보통 엄마들 같으면 아이들 학원에 보내고 과외시키고 아이들을 정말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는데 그 집사님은 아이들이 학교 끝나면 뛰어놀 수 있게 하고 또 엄마가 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아이들이 스스로 깨우쳐서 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그 집사님에게 물었습니다. 남들은 다 엄마들이 학원 보내고 다 어떻게 공부, 어떻게든 공부를 시키려고 하는데 집사님 불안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물론 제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아이들을 무작정 놀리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하기를 원하고 또 제 나름대로 저녁에 오면, 집에 오면 아이들의 공부를 봐줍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담임 목사님이 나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저에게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킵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킨 날이 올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저는 요즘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잠재력을 심어주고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혹시 그들의 잠재력을 빼앗고 있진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는 마음껏 뛰어놀 자연이 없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아이들이 도시에서 자랍니다. 시골에서는 아이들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요즘 아이들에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습니다. 핵가족이 진행되면서 우리 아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는 것은 태어나서 유치원에 가고 학교에 가기 전까지 보살핌이 필요할 때, 그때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의 손에 큽니다.
또 요즘 우리 아이들은 부모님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자상하고 좋은 부모가 있지만 그러나 요즘 부모님들은 너무 일하는 데 바쁩니다. 그래서 집에 와도 아이들을 만날 수도 없고 아이들이 학교에 와도 엄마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자녀들과 부모의, 부모와의 대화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안동 엠비씨에서 부모와 자녀의, 자녀의 소통을 권하는 그러한 대화라는 캠페인을 벌였다고 합니다. 캠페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챙이 뒷다리가 나오는데 사십오 일, 병아리가 알 깨고 나오는데 이십일 일, 복숭아 새싹이 돋는 데는 일주일, 삼각김밥의 유통기한은 하루, 배추를 맛있게 절이려면 다섯 시간 삼십오 분 필요하다고 합니다. 계란을 삶기 위해서는 십이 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부모와 자녀가 하루 평균 대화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삼십오 초. 부모와 자녀의 하루 평균 대화 시간은 삼십오 초라고 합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평균 시간이지만 혹시 오늘 하루 자녀에게 건넨 말이 밥 먹어라, 공부해라, 학교 가야지 등이 전부이지는 않으셨는지요? 마음을 열어놓고 대화를 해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의 하루 평균 대화 시간이 삼십오 초라고 합니다. 참 놀라운 시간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놀 시간을 빼앗겼습니다. 공부 시간, 학원 가는 시간, 아이들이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나마 있는 여가 시간마저도 스마트폰 하느라, 게임하느라 시간을 보냅니다. 자연을 빼앗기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빼앗기고 부모마저 빼앗기고 자유로운 시간마저 빼앗긴 우리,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잠재력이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큰 슬픔은 바로 우리 아이들은 교회와 하나님을 빼앗겼다는 것입니다. 교회 학교 양적인 숫자가 줄었습니다. 다들 위기라고 합니다. 양적인 숫자뿐만 아니라 그 비율마저도 현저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 총회에서는 신앙의 대잇기를 슬로건으로 내세운 적이 있습니다. 현재의 아이들, 내면에 힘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운 시대에 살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진정으로 내면의 힘, 영적의 힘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면의 공허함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상속을 받아 작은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납니다. 그리고 그 먼 나라에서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그만 허랑방탕하고 낭비하고 맙니다. 아들이 떠난, 작은 아들이 떠난 먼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유대인과 아랍인들이 복잡하게 얽혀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스라엘을 가봤지만은 유대인 거주 지역이 있고 아랍인 거주 지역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 백성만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도시 중에 상당수가 아랍인들로 구성된 그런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이 그렇고 헤브론이 그렇고 또 여리고가 그랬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현상은 예수님이 살던 일 세기 이스라엘에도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작은 이스라엘 땅이지만 그러나 거기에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거주하면서 복잡하게 얽혀 살았습니다. 이렇게 크지 않는 이스라엘 땅에 헬라인들이 들어와서 산 것은 주전 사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헬라인들이 정복한 동방의 땅에 헬라식 도시인 폴리스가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많은 헬라인들이 이 이스라엘 땅으로 거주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헬라적인 도시가 더욱더 급속도로 번창한 것은 주전 육십삼 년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이 이곳을 점령하면서부터 더욱더 가속화되었습니다. 폼페이우스는 이스라엘 땅에 헬라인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열 개의 도시를 건, 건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를 지정해서 데카폴리스라는 도시 연맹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 성경에 데가볼리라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헬라, 헬라인이 다수를 이룬 전형적인 헬라, 로마식 도시였습니다. 당시에 이러한 도시에는 로마식 도로와 목욕탕 그리고 원형 극장들이 두루 갖춘 현대식 그런 도시였습니다. 유대인교의 열심인 유대인들에게 어느덧 자신들의 턱밑까지 이 이스라엘의 도시들이 침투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의 많은 젊은이들이 그리 멀리 위치하지 않은 이 데가볼리의 도시들의 현란함에 지극히 빠져들었고 그들의 동, 그들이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요즘 오히려 이들은 조상들이 지켜온 유대교의 신앙을 벗어버리고 이 젊은 세대들은 이 헬라식 도시에 동화되었고 그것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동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탕자가 간 먼 나라는 데가볼리라 불리는 헬라식 도시여, 도시 중에 하나의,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 나라는 지리적인 개념보다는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먼 나라로 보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 유산을 즉시 현금화해서 먼 나라로 향한 이 둘째 아들, 이 탕, 이 탕자는, 탕자의 아들은 모든 사람들의 경악을 빠뜨렸습니다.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소중히 여기던 자기의 집과 마을의 공동체를 떠났을 뿐만 아니라 조상 대대로 내려온 문화적 유산, 유산과 신앙마저도 온전히 이 작은 아들은 내팽개쳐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들은 잠시나마 자신의 이 문화적인 유산과 신앙으로부터 떠난 것에 대해서 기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리타분한 것을 떠나 자유로운 기운이 넘치는 이 헬라식 도시에 그는 흠뻑 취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멀리 내다보는 안목이 부족을 했습니다. 그는 인내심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에 쾌, 주는 쾌락에 그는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추락하는 새가 날개가 없다는 말이 연상되듯이 이 추락하는 탕자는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나락과 절망의, 절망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먼 나라에 간 탕자의, 탕자가 유산을 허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허비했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는 디아스코피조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곡식을 키질할 때 파생된 단어라고 합니다. 곡식을 키질할 때에 나달을 공중에 올려, 올려서 바람을 이용해서 알곡이와 쭉적을 골라내는 작업이 이 키질인데, 이 허비, 허비했다는 것은 사방으로 멀리 흩어보냈다라는 그러한 말이라고 합니다. 어찌되었던 눈 깜짝할 사이에 이 아들이 가진 아버지의 재산은 금방 사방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두툼했던 지갑은 텅 비고 재산은 완전히 탕진되고 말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심한 기근이 들어서 이, 이 탕자는, 이 둘째 아들은 생존의 벼랑으로 몰리고 말았습니다.
가진 것이 모두가 바닥에 나고 호주머니에 땡전 한 푼 남지 않았습니다. 탕자가 즐기던 잔치의 향연은 그렇게 끝이 되고 말았습니다. 풍악은 더 이상 울리지 않았고 밀물처럼 밀려오던 친구들도 탕자들의 돈 냄새가 나지 않자 그만 썰물처럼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먼 이국 땅에서 굶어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탕자는 이러한 파탄 가운데 다시 아버지께 돌아갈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는 다시 아버지께로 향하였고 아버지에게서 옛날의 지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허랑방탕한 탕자의 모습이 요즘 세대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시대, 기성세대, 기댕, 기성, 기성세대의 만족을 못지, 만, 만족을 얻지 못한 탕자가 호화로운 헬라식, 로마식 문화에 유혹되어 그것들에 빠져들었듯이 요즘 우리 아이들이 기성세대의 만족을 못, 얻지 못하고 요즘 문화가 주는 그러한 감각적인 것에 빠지는 그러한 상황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얼마나 많은 문화들이 우리 아이들의 눈과 귀를 멀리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 아이들을 유혹하고 있습니까? 너무나 많은 유혹의 요소들이 아이들 가운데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유혹의 도사림은 믿는 우리 아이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신앙의 유산들, 신앙들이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쩌면 값없이 여겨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믿는 아이들도 신앙을 저버리고 이러한 세상 가운데 빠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육이오가 끝난 육십사 년의 대한민국, 이 나라는 새로운 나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나라는 소득이 이제 이만 오천 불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우리는 삼만 불의 시대를 바라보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도시와 도시의 경계선이 무너지는 대한민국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도시로 변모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의사회, 복지사회를 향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꿈꾸는 그러한 유토피아가 우리의 생활 가운데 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물질적인 풍요를 이루었지만, 그러나 이 물질적인 풍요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룩한 이 물질적인 풍요는 소돔과 고모라의 고모라 성과 같은 곧 심판받을 도시와 같은 향락과 방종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시카고 대학 경제학 교수인 로버트 포겔 교수가 제사의 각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포겔 교수는 그 시대를 신앙적인 흐름으로 보면서 놀라운 예지적으로 미래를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겔 교수가 오늘과 내일을 예단하는 신조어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 신조어는 기술 생리적 진화라는 말입니다. 이 기술과 신체가 결합하여 만들어내는 진화를 뜻하는 이 기술적 진화라는 것은 몇몇 나라를 제외한 전 세계가 인간의 수명이 백 퍼센트 늘어났고 또 몸의 크기도 오십 퍼센트가 확대되었습니다. 유행하는 구구팔팔 일이삼사가 우리의 앞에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 포겔 교수가 중대한 예언을 토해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인류의 앞에 놓인 큰 재앙이 다가오고 있다고, 다가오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포겔 교수가 말하는 인류 앞에 다가온 큰 재앙의 문제는 복지 문제도 사회 문제도 도시 문제도 경제 문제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인류 재앙은 바로 모든 사람 가운데 있어야 할 소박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상실한 영적 공허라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공허가 지금 인류 앞에 놓인 가장 큰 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공적인 영적인 공허가 인류를 멸망으로 쳐넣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공허, 그것은 특히 오늘을 사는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더욱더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술 생리적 진화가 더 빨리 진행되는 나라, 이 한국 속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깊숙이 파고드는 이 바이러스가 바로 영적인 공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영적인 공허, 공허 가운데 우울증과 자살 충동을 때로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십이 사단 총기 사건, 임병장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난 하나의 이 사건, 바로 왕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신적인 공허가 이 사건의 주범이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영적인 공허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있습니까? 이 영적인 공허를 가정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까? 교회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사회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공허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이 우리 자녀들을 영적인 공허에서 빠져나올 책임이, 빠져나게 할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뚫고 흐르는 주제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함께하사라는 주제어입니다. 애굽의 노예로부터 풀려나온 풀려나온 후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면서 애굽, 이 애굽에서 탈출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 가운데 그들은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들 광야 세대와 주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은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그들과 늘 동행해 주셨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광야에서도 존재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끝이 난, 끝이 나고 한 장을 넘기면 사사기가 다가옵니다. 사사기가 다가오면 이 광야 세대가 끝나고 가나안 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톤부터가 벌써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사라는 것이 여호와께서 진노하사로 바뀌면서 사사기는 죽음의 역사, 반역의 역사로 전락하고 맙니다. 광야보다는 가나안 문화를 더 좋아하는 이 세대, 이, 가, 이 가나안 세대는 광야를 잊기 시작했습니다. 선배들이 물려준 위대한 신앙의 유산을 그들은 헌식자, 헌식자처럼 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을 시킨 하나님을 망각하기 시작했고 시내산 언약도 잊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자신들의 손으로 얻은 땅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세대를 전쟁을 알지 못한 세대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세대를에게 진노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이 가나안 세대를 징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여호와를 모르는 가다, 가나안 세대가 이 바로 이 시대의 젊은 세대라고 한다면 그것은 과장된 표현일까요? 영적인 공허 앞에서 물질적인 축복이란 단 하나의 재앙에 지나지 않습니다. 영적인 공허 앞에 물질적인 풍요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비바람이 몰아치고 물결이 일 때에 떠내려고 마는 그러한 허망한 존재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잃어버린 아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떠난 아들, 무엇이 부족했습니까? 물질적으로 아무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둘째 아들에게는 영적인 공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란한 도시, 환락의 도시를 찾아서 이 영적인 공허를 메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인 공허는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영적인 공허로 말미암아 그는 재산마저도 다 날리고 끝내 탕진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탕자, 그는 분명 영적으로 내면적으로 미숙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이 내면적으로 영적으로 미숙한 존재는 결국 그를 유혹한 환경 가운데 빠져들고 결국 바닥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영적인 공허에 직면해 있습니다. 영적인 공허, 그것들이 그것을 메워줄 유일한 길은 바로 작은 아들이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갔듯이 우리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믿음을 잘, 믿음을 잘 자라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을 도와줘야 합니다. 아이들이 믿음 가운데 성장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 기성세대들이 영적으로 무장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이 복음의 열정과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어떠한 유산을 넘겨, 남겨주고 싶, 싶습니까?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시급하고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바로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영적인 공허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우리가 만난 그 참 하나님을 그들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광야 세대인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나온 삶 가운데 광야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광야를 경험하지 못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세대들, 이 세대들에게 끊임없이 전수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세상을 이기는 확고한 신앙을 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 풍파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참 신앙인의 축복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물질적인 축복 가운데 우리가 빠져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 물질, 이 물질적인 축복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영적인 공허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젊은 세대들이 점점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이 젊은 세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신앙이 전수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난 그 하나님을 그들에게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느끼는 영적인 공허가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